가을철인 요즘 수혈할 피가 크게 부족하다고 합니다. 개학과 함께 긴 추석 연휴가 이어진 데다 최근엔 감기 환자까지 늘면서 학생들을 포함한 헌혈자가 줄었기 때문인데요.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헌혈센터입니다. 방학이 끝났지만 헌혈을 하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드문드문 정기 헌혈자들이 찾고 있으나 이마저도 지난달에 비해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최근에 혈액량이 부족하다는 문자를 받아서 오늘 헌혈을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이달 들어 헌혈자는 모두 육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또 혈액 재고량은 적재 재고량 오 일분에 미치지 못하는 삼 점 사 일분으로 O형의 경우는 이 점 오 일분밖에 없어 크게 부족합니다. 이른 추석 탓에 개학 효과가 반감됐고 최근 큰 일교차 탓에 감기 환자가 늘면서 헌혈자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 신규 헌혈자들이 줄어들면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칠월 신규 헌혈자 비율이 십사 퍼센트로 떨어진 이후 하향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오 년 새 신규 헌혈자 비율이 삼 점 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최초 헌혈을 할 수 있는 연령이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단체 헌혈을 들어갔을 때 홍보를 하고 그분들이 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두 번째 헌혈을 하시게 되면 소정의 기념품을 지급하는 등 여러 가지 정책이 있으면서 신규 헌혈자 모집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신규 헌혈자 확보와 함께 단체 헌혈 확산을 위한 각계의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